내가 영숙이라면 가지고 한번 좀 얘기를 해볼 텐데, 라이브 때 자기 전남편에 대해 좋게 말하는 건 왜 그런가요? 라이브 때 전남편이 부자고 자기밖에 안 보는 사람이었고 기념일마다 살뜰히 챙겨주는 사람이라고 칭찬하던데요. 그게 지기, 지기 싫은 마음이지. 결혼을 안 한 미혼인 상태의 여성이 아우 그래요? 전남편 되게 훌륭하시네요. 아, 저는 아직 결혼을 못 해봐서 이러면서 예를 들어서 말하잖아요. 지금 내 앞에서 지금 미혼이라고 지금 자랑하냐고 또 싸움나. 건물주의 부자의 시집 식구도 자기에게 잘해줬고. 그러니까 이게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겪은 건 산전수전 공중전인데 또 이게 지긴 싫은 거예요. 광수 씨와 충돌 났던 그 시점을 보면 돼요. 내가 말할 때는 나는 산전수전 공중전이라고 했는데 상대가 어우 그쵸 산전수전 공중전이시죠 대단하세요 이러면 어떻게 그렇게 말하냐. 내가 산전수전 공중전 사람들이 날 그렇게 보겠네. 그렇게 터져버린 거예요. 물론 거, 그날은 약간 상철 씨에 대한 마음도 있고 해서 마음이 힘든 상황이긴 했지만 이게 계속 모순이 생기는, 내가 어떤 상황에서 이것을 바라보느냐. 비련의 여주인공으로서 이거를 헤쳐나간 강한 나로 이거를 다시 보려면 또 그게 산전수전 공중전이어야 되고, 그 공중전이었기 때문에 이혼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그 자신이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이혼한 상태에서 남들이랑 또 얘기하면 또 지기 싫으니까 나 그렇게 대단한 전 남편이었어 라고 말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또 일관되지가 않은 거죠. 이혼하고도 전 남편을 내 남편이라고 하던데 저, 재혼 전이라 내 남편이라고 하는 건가요? 아니 그거는 이제 내 남편이어야 더 그, 그걸 통해서 내가 이길 수 있잖아. 내 남편과 전 남편을 말하는 그 단어를 제가 하나 찝어보진 않았지만 아마 이제 그런 식으로 다르겠죠. 그거를 내가 언제 쓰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일관성이 없죠. 일관성이 없는데 이제 그런 거에 이제 일관성은 뭐냐면 이 사람은 일단 지기 싫은 부분, 그리고 자기의 상처를 좀 어루만져 줄 사람을 찾고 싶은 부분, 근데 내 상처를 드러내면 이 사람이 날 약하게 보고 나를 짓밟을지 모른다는 생각, 이제 이런 것들 때문인데, 진짜로 영숙 씨가 신뢰를 가지고 그런 상처를 좀 이해할 수 있고 그런 상처에 대해서 다독일 수 있는, 어쨌건 나는 솔로 십육 안에서 봤던 상철 씨 같은, 물론 지금은 이제 두 사람은 힘들겠지만 그런 사람이 곁에 있고 내가 이 사람을 계속 찔러도 이 사람은 그냥 또 계속 내 곁에 머물 수 있는 이제 그런 경험을 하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좀 내가 도망치지 않고 계속 머무르는 경험을 해보면 그러면 충분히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이제 일관된 거지. 그렇게 하면 일관되게 바꿀 수 있겠지. 그렇지, 말에 헛나온 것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순간 지기 싫으니까. 여러분들도 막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무심코 그럴 때 있잖아요. 괜히 없는 얘기 순간 할 때 있잖아. 예를 들어 뭐가 있을까? 뭐 딴 데 가서는 아 나 저번에 그 알바하느라고 힘들었어 별일도 아니야 이랬다가 뭐 너 요즘에 뭐 하냐, 뭐 딴 딴 친구는 너 뭐 취업했냐? 그러면 아니 내가 저번에 어디 가서 이제 프로젝트 하나 끝내고 이제 또 새로운 프로젝트 찾고 있어 뭐 이런 거 하잖아. 순간적으로 지기 싫어서 허세 부리잖아요. 여러분들도 오랜만에 친구 만났는데 막 걔가 잘 나가고 있다고 막 얘기하고 막 이러면 딱 치장해가지고 와가지고 너 요즘 뭐, 뭐 하고 지내냐? 너 요즘도 옛날 같자? 아 무슨 소리야 새끼야 이러면서 막 그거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상대에 따라서 다른 걸 하잖아 여러분도. 근데 그게 지금 다 카메라에 다 잡혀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되니까 그렇지. 근데 그 마음 안에는 내가 지기 싫은 놈이 있고 그리고 내가 하소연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거지. 근데 영숙 씨는 지금 그게 다 카메라에 잡혀버렸다는 거죠. 음.
어? 아닌데? 아닌데는 뭐야? 허세 안 부린다고? 안 부리는 사람도 있지. 이해하는 면이 있어요. 야, 자기 전 남자친구가 의대생이라고 하더라고요. 첫사랑도 의대생이라고 그러고. 진짜 사랑을 못 해봤지. 어쩌면 영숙 씨는 그들의 어쨌건 직업이라는 조건을 통해서 자기가 부족한 면, 영숙 씨가 결혼 전에 나 같은 사람을 누가 사랑이나 해줄까라는 말을 했을 정도로 자기에 대해서 믿음이 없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상대를 통해서 풀고 싶었던, 해소하고 싶었던, 그러니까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없고 타인을 통해서 나의 지금 이런 공허함을 해소하려고 했던 시도를 과거에도 계속 해왔고, 그러면 연애는 기본적으로 대등하지 않고 상대가 나를 장기 연애 대상자로 보지 않았을 가능성도 꽤 높은 거죠. 상대적으로. 내가 애초에 이 사람 자, 자체를 사랑한다기보다는 이 사람의 어떤 옷을, 겉옷을 사랑하는 거니까 그 사람도 이제 그걸 알고 영숙 씨가 뭐 결혼할 대상 이렇다기보다는 뭐 어차피 이 사람도 내 조건 보고 만나니까 나도 뭐 영숙 씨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숙 씨도 자꾸 아, 사람들은 다 이렇구나, 남자들은 다 이렇구나, 어쨌건 다 이렇게 뭐 좀 단기적으로 이렇게 마음 식으면 다 떠나는구나. 근데 실은 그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색안경의 문제거든. 본인의 세계에서 그렇게 짜여지는 거거든요. 내가 이 사람의 조건을 보고 만났어도 이 사람에게 내가 좀 더 헌신도 하고 서로가 가까워지고 신뢰를 해야 하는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데 상대도 바보는 아니거든. 어차피 서로가 진실한 마음으로 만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영숙 씨가 또 그런 과정에서 너 나 떠날 거지? 라고 찌르는데 안 떠나는 놈은 아직 그 대가를 충분히 받지 못한 사람, 떠나는 사람은 거기서 대가를, 보상을 충분히 받은 사람. 그러면 결과적으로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경험을 못 해봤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더욱 자꾸 사람을 더 테스트하고 너도 떠나는 거 아니야? 라고 찌르게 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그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영숙 씨가 굉장히 특이한 것처럼 느끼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는데 이거 많은 사람들이 겪는 일이에요. 겪는 일이야. 내가 그 사람을 어떤 진실된 사랑을 경험하기까지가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것도 운이 좋아야 되고 한편으로는 가정 내에서도 지지받지 못하고 컸나 싶었어요. 음. 그러니까 뭔가 나 같은 사람을 누가 사랑해줄까라는 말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자들 사이에서도 유난히 자기 남친, 남편의 직업이나 겉으로 보이는 스펙, 재산 강조하는 일이 있어요. 사람을 직업이나 스펙으로 분류하는 느낌. 어, 사람을 직업이나 스펙으로 분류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이제 내가 자신감이 없는 거지. 음, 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누군가를 통해서 나를 증명하고 싶은 거고, 그게 이제 자신의 배우자나 뭐 자기 애인들이 가진 스펙, 그걸 가지고 또 증명을 하려다 보면 그 사람 자체가 행복하진 않거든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뭔가 물건으로 뭔가 뭐 차나 명품을 사도 살 땐 좋은데 그게 영원하진 않잖아. 또 새로운 걸 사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삶 자체가 좀 공허해지는 경우가 있죠. 음. 저는 조건을 보고 조건에 맞는 사람이랑 결혼하는 거 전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조건은 배신하지 않거든요. 대부분의 경우 상대적으로 배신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사랑만 보고 결혼하면 사랑은 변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결혼한다는 건 공허하고 힘든 일이지. 이겨낼 수 있는 부분, 내 인생에 있어서 그러니까 마치 살면서 치킨을 한 번도 먹지 못하는 그런 삶 같은 거죠. 어, 치킨이 없는 세상에서 사는 삶. 물론 뭐 없으니까 그게 뭐 얼만큼 공허한지 모르겠지만, 이제 치킨 한번 먹어본 사람은 치킨 없는 세상에 가면 이제 살 수가 없지. 아닐 것 같지만 사실 둘 다 서로 조건만 보고 결혼하면 오히려 더 사이좋고 잘 살더라고요. 진짜 조건은 배신을 덜함. 그런 경우 많죠. 딱 그것만 보면. 댓글로 올려주신 분이 내가 영숙님처럼 사랑이나 관계에 있어도 좋으면서도 도망치고 싶은 양가 감정이 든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해요. 직면해야지 하면서도 계속 도망치던 관성 때문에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 문제를 심플하게 만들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생각을 할 때도 그걸 구분해야 돼. 복잡한 생각과 복합적인 생각. 그리고 이거는 조금 다른 개념인데 정밀도와 정확도는 다르거든요. 정밀한 것과 정확한 것 중에 뭐가 더 좋아요? 정밀도와 정확도는 어떻게 다른 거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사격을 할 때 예시를 많이 드는데, 이제 과녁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서 가운데를 중심으로 한 뭐 근처에 뭐 이렇게 이렇게 찍혔어요. 제법 정확한 거야. 그런데 여기가 이제 중점인데 전부 다 이쪽에 찍혔어. 따다다다닥. 근데 여기 다 한 군데로 몰려 있어. 이건 정밀한 거야. 정밀한 거는 영 점을 조정하면 돼. 정확한 거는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포인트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지금 정밀한 상태인데 방향을 잘못 잡은 걸 수도 있어. 정확한 거라면 내가 조금 더 디테일을 더 신경 써야겠죠. 근데 이 얘기를 왜 했냐면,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복잡이랑 복합은 어떻게 달라? 복잡과 복합은, 복잡은 예를 들어서 방향성이 없는 거야. 복합은 방향성이 있는 거야. 그래서 복합은 방향만 잘 설정하면 어떻게든 가요. 복잡은 내가 거기서 아무리 더 많은 걸 해봤자 방향이 없기 때문에 제자리에 머물러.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정밀하게 무언가를 할 수만 있으면 방향만 잘 설정하면 돼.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지금 내 생각 기준에서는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겠어. 이거 해야지, 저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거 하면 이건데, 저거 하면 저건데. 직장에서 우리가 이직할 때도 마찬가지죠. 이직하려고 고민해. 그랬다가 아, 저 직장은 저게 좋지. 가려고 막상 해서 막 내가 사직서까지 썼다가 아, 맞다, 이 직장은 이게 좋지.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러면 결국 제자리야. 음. 그럼 머리가 복잡하면 결과적으로는 술 취한 사람이랑 똑같이 되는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도달하는 목표를 심플하게 해야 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사랑이나 관계에 있어서 좋아? 그러면 이 사람과 만나는 것과 헤어지는 게 있겠지. 그러면 각각 장점과 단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예를 들어 이런 게 있겠지. 내가 이 사람이랑 싸웠어요. 그러면 거기서도 결론 지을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겠지. 싸워서 들어오니까 헤어진다가 있을 거고, 싸웠음에도 만나는 게 있겠지. 그러면 나머지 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 두 가지 딱 목표로 해놓고 각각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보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일단 방향을 설정할 수 있어. 내가 진짜 더럽긴 한데 그래도 이 사람이랑 이별하는 건 좋잖아. 최선의 행복은 싸운다, 어쩐다, 뭐 이 사람이랑 뭘 푼다, 이런 디테일한 거 다 떠나서 최적의 결과만 따져보면 결국은 만난다, 헤어진다잖아요. 그러면 만나는 거에서 최고의 행복은 뭐야? 이 사람을 내가 이해하고 과거에 이미 일어난 일이니까 그걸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건 오케이, 이해하고 그걸 내가 마음이 편해져서 행복으로 간다. 그러면 행복을 기준으로 하면 내가 마음이 편해진다지. 헤어진다는. 헤어진다도 있어요, 선택지에. 그런데 헤어질 때는 어떻게 해야 돼? 헤어지고 나서 내가 후회하지 않아야겠지. 그것도 결국 그러면 내가 후회하지 않을 정도의 선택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내가 경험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러면 내 후회와 내가 지금 이 사람 만나는 거, 이렇게 되면 문제가 심플해지거든. 그렇게 되면 지금 시점에서 내가 헤어져도 과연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더 이상 찌르지 않고 행복으로 가는 길이 있을까? 그건 내 선택이야. 내가 참아야 돼. 이렇게만 그리면 최적의 미래는 내가 이 사람을 더 이상 찌르지 않고 이 사람의 과거에 대해서 용서하고 만나는 거야. 이게 안 되면 헤어져도 돼. 그러니까 문제를 심플하게 만들어야 돼. 문제를 심플하게 만들고 거기에서 각각 장단점 해가지고 내가 선택한 거는 거기서 밀어붙이는 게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도망칠 때 도망치는 거에 명분이 막 떠오르거든요. 이 사람을 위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아니야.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래서 네가 하려는 게 뭔데? 헤어짐? 헤어지지 않는 것과 어떤 거? 헤어짐과 만남? 그럼 각각의 어떤 장단점이 있어? 그렇게 접근해야 돼요. 그래서 문제를 심플하게 만들어야 돼. 거기에서 뭐 시적인 표현으로 스스로를 포장하고 이러면 벗어날 수가 없어. 왜냐면 시적인 표현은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거든요. 근데 시적인 표현은 내가 이걸 선택할 땐 여기에 맞춘 단어가 되고 저걸 선택할 땐 저걸 맞추가 돼. 맞춘 단어가 돼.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이것만 해도 우리의 행복을 위하는 게 과연 뭘지가 애매해져. 우리의 행복을 위하는 게 만나는 거야? 헤어지는 거야? 이 사람을 배려해서 떠나주는 거야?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곁에서 노력하고 만나주는 거야? 애매하잖아요. 뭘 할지 몰라. 구체적으로 선명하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딱 단순한 목표가 생기면 직면할 수가 있어요. 영숙 씨도 마찬가지거든요. 내가 산전수전 공중전을 사람들한테 말을 해서 얻는 게 뭐야? 나를 뭐 안쓰럽게 봐주길 바라나? 아니면 내가 좀 세, 세 보이고 싶어 하나? 그럼 세 보이고 싶어서 바라는 게 뭐야? 내 목표가 뭐야 대체? 그런 것들이 이제 힘든 거죠. 그게 이제 처음에는 잘 안 되거든. 강한 단어로 나를 규정한다는 게 참 힘든 일이야. 복잡한 사고와 복합적인 사고를 구분하라는 말씀. 어, 그렇죠. 그게 참 중요한 일이야. 내가 지금 단지 복잡하게 생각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내 고민의 중심에 내가 지금 이걸 하든 저걸 하든 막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차라리 방향이 틀렸어도 정밀하게 한 가지 생각으로 가야 돼. 내가 지금 정확한 생각을 한다고 이 사람과 연애에서 헤어진 고민, 뭐 만난 고민, 여기서 근처에서 머문다고 잘하는 게 아니야. 정밀하게 가야 돼. 정밀한 기계는 조금만 손을 보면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어요. 정확한 기계는 말 그대로 실은 그게 끝이야. 그게, 그게 최선의 결과예요. 그러니까 영숙님의 문제가 이제 그런 부분도 있어요. 자식이 자신을 시적으로 표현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전수전 공중전도 상당히 추상적인 말이잖아요. 이혼으로 인해 이런 상처가 있어요. 아, 제가 이혼을 좀 해서요. 아니면 제가 이제 뭐 나를 진짜로 사랑한다고 해도 그 사람들이 뭐 장기적으로 제 곁에 있지 않아서요. 아니면 근데 이게 아니라 그냥 나는 산전수전 공중전 이래버리니까 그게 이제 상당히 추상적이 되고 또 그게 좋은 표현인지 나쁜 표현인지 상대도 헷갈려. 음. 그리고 나조차도 그거에 대해서 애매해. 나는 분명히 나를 뭐 돋보이는 표현은 아니지만 나를 강하게 보이려는 표현으로 썼다가 또 타인이 그걸 쓰니까 나를 비하는 말처럼 듣고, 이래버리니까 시적인 표현에 그때그때 내 감정에 맞춰서 해석하게 돼. 그날 광수님하고 차에서 싸운 것도 영숙님이 상철에 대해서 좀 마음이 상해 있었잖아요. 광수가 데이트하자고 해서 그것도 좀 쪼드라, 쪼그라들어 있었고 기분이 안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표현을 부정적으로 들어버려. 내가 했던 말임에도 불구하고. 시적이고 극단적이다 보니까, 근데 그 극단적인 게 추상적이야. 그런 부분에서 자기 자신을 좀 선명하게 규정해야 돼. 자신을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는 이유가 그때그때 다르게 스스로를 바라보기 때문이야. 음. 본인 입으로 예민하다고 하긴 했어요. 아니, 예민하지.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공격적으로 나오는 거고. 그쵸. 예민한 기질도 원래는 있겠지. 그리고 예체능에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또 그런 예민한 부분들이 또 필요하기도 하고, 똑같은 동작이어도 그 안에서 어떤 예민하게 차이, 뭐 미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덜 할 수 있겠지만 뭐 음악 같은 경우에는 가장 심할 거고, 그 약간의 차이가 퀄리티를 만들 거고, 그걸로 또 경쟁을 하니까 훨씬 더 예민한 부분이 있겠지. 안전지대가 없어. 그러니까 이 애착이 안정이 되려면 결국 안전지대를 과연 어떻게 찾느냐의 싸움인데, 이제 영숙 씨는 안전지대가 없죠. 그거를 잃었지. 이게 뭐 부모님이 잘못했다 이게 아니라 어쨌든 인터랙션이니까 뭐 나와 부모가 어떤 안 맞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 그러면서 잃었는데, 이제 문제는 그거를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게 문제야. 지금 내가 안전지대가 필요한 상황임을 직면하지 않고 안전지대가 돼줄 수 있는 존재를 찾지도 않고 그런 존재가 다가왔을 때 필요 없다고 말하고 밀어내. 왜냐면 안전지대인 줄 알고 믿었다가 상처받을까 봐 두려워서 밀어내지. 그렇게 예를 들어서 이제 상철 씨가 안전지대가 되어주기를 바라긴 했겠죠. 근데 또 티내는 건 싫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상처내고 상대를 시험하려고 들고, 그렇게 이 사람을 아무리 밀어내도 내 곁에 있어야 그게 안전지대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러면서 나는 그걸로 확신을 얻고 싶어 하는 거고. 근데 문제는 그렇게 확신을 줄 수 있는 사람은 곁에 남기가 힘들죠. 조금만 더 영숙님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더 해보면, 이건 이제 제 책에 있는 건데 자기의 내면을 발견하는 여러 가지 툴 중에 하나예요. 사보타지 파트인가? 삼, 일, 이, 삼 부로 나눠지는데 삼 부의 한 파트인데, 거기에서 내가 써보는 거야. 내가 가진 것, 안 가진 것, 원하는 것, 원하지 않는 것을 이렇게 쭉쭉 해가지고 쓰는 거예요. 이거를 고민, 너무 고민을 많이 하지 말고 집중, 그 직관적으로 써야 돼. 직관적으로. 근데 영숙님한테 이걸 딱 내밀고 영숙님한테 네가 가진 것, 원하는 것, 원하지 않는 것, 안 가진 것 중에 뭐뭐뭐냐 한번 써봐라 라고 하면 과연 어떻게 쓸까요? 한번 생각해봐요. 나는 영숙 씨가 이렇게 썼을 것 같아요. 이게 전부는 아닌데, 예를 들어서 가진 것과 원하는 것, 가진 것 중에 원하는 거에는 아이, 그리고 미모, 그리고 팬 이런 거를 썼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가진 것 중에 원하지 않는 것은 결혼 이력, 이건 있는 거니까 부모나 형제 같은 가족, 그리고 안티들, 그리고 가진 것 중에 원하지 않는 것을 나를 지켜주는 사람들이, 그리고 안 가진 것 중에 원하지 않는 것은 너무 큰 돈, 그리고 가벼운 관계의 친구들, 그런 친구들 필요 없다. 그리고 원하는 것 중에 안 가진 것 없다 라고 썼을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그 내면에 직면하기가 가능해요. 자, 이거는 지금 우리가 영숙 씨를 본 거 아니에요. 내가 영숙이라고 생각하고 써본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내 내면을 이걸 일단 직관적으로 쭉 써놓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걸 왜 썼는지를 파헤쳐 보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 중에 안 가진 게 진짜 없나? 나는 지금 그런 부분을 지금 다른 곳에다가 배치를 시키면서 외면하고 있는 건 아닐까? 예를 들어서 너무 큰 돈? 너무 큰 돈이 왜? 예를 들어서 너무 큰 돈과 어떤 식으로 연결되어 있냐면, 왜 너무 큰 돈이 싫어요? 그러면 영숙 씨가 그렇게 말하진 않을 수 있어요. 근데 너무 큰 돈은 사람을 이기적으로 만들어요. 너무 큰 돈은 인간관계를 나를 해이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얼마만큼 큰 돈이 더 많아지면 이기적이 되나요? 그럼 부자들은 다 이기적인가요? 가난한 사람은 그러면 이타적인가요? 그런 말들이 생겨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너무 큰 돈은 실은 내가 나의 욕망을 지금 이런 식으로 포장해 있는 부분일 수도 있어. 내가 안 가졌지만 원하지 않는 것이라고. 안 가졌지만 원하는 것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나의 내면을 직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게 내 허세와도 연결돼 있을 수 있고, 내가 오히려 지금 되게 욕망해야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거기까지도 못 가는 부분들일 수도 있고, 그리고 가벼운 관계의 친구들을 예를 들어서 원하지 않고 안 가진 것인데 원하지 않는 것이라고 쓰는 이유는 내가 이 사람을 믿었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상처를 주고, 그리고 나는 이 사람한테 폭발을 하고, 그러면서 아까 손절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친구들이 끝났어요. 그러면 그들은 가벼운 관계의 친구들이겠지. 그러면 내가 애초에 원하지 않았다고 규정해버려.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영숙 씨가 꼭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숙 씨 같은 성격의 사람들이 이런 일을 겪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진 것과 원하는 것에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있어요. 근데 진짜로 아이를 원해? 물론 원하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존재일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악마가 와가지고 너랑 아이 둘 중에 하나 데려갈 건데 누구 데려가? 그러면 아유 저 빨리 데려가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게 부모야. 아마 영숙님도 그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이 아이에 대한 버거움은 존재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를 그 버거움도 있고 한편으로는 힘들잖아요. 산전수전 공중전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 아이를 사랑한다고 말하고, 더더욱이 이 아이 때문에 행복하다고 말하고, 그리고 내가 가진 어떤 힘듦과 불행에 가까운 그런 부분들은 다른 쪽으로 그런 힘든 감정을 이양시켜 놔야겠지. 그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전남편이 됐든 아니면 가족들이 됐든 뭔가 그런 부분들로 해야 돼. 아니면 자기를 비하든 이제 그렇게 이제 풀어나갈 수가 있겠죠. 뭐 미모 원하는 거겠지. 가진 거 원하는 거고, 뭐 결혼 이력 가졌지만 원하지 않는 거. 그리고 가족, 예를 들어서 가족을 진짜 원하지 않을까? 오히려 가족에게 기대가 많기 때문에 가족을 뭐 언니라는 사람이 이러면서 원하지 않는 것으로 넣었을 수 있어. 안티들은 그렇겠지만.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그려보면 내 내면을 나중에 봐야 돼. 근데 쓰고 나서 바로 보면 안 돼. 며칠 묵히냐고? 꼭 며칠까지는 아니어도 그 썼던 거를 좀 잊어버릴 수 있고, 그리고 좀 이성적이 됐을 때 보는 게 훨씬 더 제대로 볼 수 있어요. 아니면 이거를 이제 볼 수 있는 사람한테 보여주면 더 좋은데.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거를 무심코 썼는데, 예를 들어서 원하지 않는데 안 가진 것 중에 정말 뜬금없게 범죄 이력이 있을 수 있어. 그러면 실은 내가 범죄 이력에 대한 공포가 존재할 수 있어요. 아니면 여기에 뭐 원하지 않는데 안 가진 거 여기에서 뭐, 뭐 비계살 <laughs> 비계살이 있어. 그러면 내가 살이 찌는 거에 대한 공포가 있을 수 있겠지. 아니면 뭐 흡연, 아니면 흡연 같은 게 있으면 그 흡연을 때문에 건강을 유지하지 못했던 가족 중에 누군가가 있고 그게 내 무의식에 어떤 공포로 자리 잡았을 수 있어. 그리고 원하는 데 안 가진 것에 있어야 되는 게 다른 데가 있으면 그게 실은 억압된 욕망일 수 있겠지. 이걸 통해서 내 안에 욕망, 두려움 이런 것들을 유추해 볼 수 있어. 근데 이거를 내가 알고 쓰면 안 돼. 쓸 때 무심코 이걸 해석하는 방법을 생각하고 쓰지 말고 그냥 떠오르는 걸 직관적으로 써야 돼. 쓸 수 있는 만큼 계속 많이 써야 돼. 영숙 씨의 내면을 이런 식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는 거지. 여기서 이제 내가 과연 이걸 없다고 했을까? 내가 진짜 없는 걸까? 그리고 이 아이에 대한 양가적인 감정을 내가 너무 외부로 해소하진 않았을까? 그리고 내가 이 미모에 대해서 정말로 내가 원하고 이거에 대해서 무조건 나의 장점으로만 생각하고 있을까? 이 미모가 물론 이건 장점이지만 미모로 어떤 큰 가치를 세우고 있었다면 이 미모가 예전만큼 훌륭하지 않다거나 누군가와 비교가 되고 있다거나 이랬을 때 타격이 올 수가 있겠지. 이렇게 이제 자기 내면을 다시 한번 들여다볼 수 있을 거예요. 영숙 씨가 아마 이거랑 비슷하게 썼다면 스스로가 이 부분도 살펴볼 게 여지가 많지. 내가 진짜 욕망이 없나? 혹시 내가 가진 욕망을 내가 추구하는 게 민망해서 혹은 내가 추구하는 모습이 멋있지 않아서 그러면서 이제 다른 데로 옮겨갈 수도 있고, 추구하기에 지쳐서 혹은 추구하기에 두려워서 혹은 추구하는 내 모습이 멋있지 않아서 그냥 두려움 자체가 클 수 있어. 내가 어떻게 내 안에 직면할 수 있는가. 결국 중요한 건 내가 가진 욕망, 두려움, 그리고 결핍, 이 세 가지를 직면할 수 있으면 바뀔 수 있거든요. 영숙 씨는 회피 성향도 강하고 불안 성향도 강하다 보니까 지금 내가 미국으로 가는 남자와 지내는 건 벌써 불안해. 그러니까 내가 미리 회피하면서 거기서는 멋있는 모습으로 이 사람을 떠나보내는 거지. 가는 길 외롭지 말라고 이렇게 하면서 시적으로 멋있게. 그게 이제 물론 영숙 씨가 하는 사랑의 모습이긴 하지만 회피고 불안인 거지. 내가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내가 가진 어떤 그런 불안정한 부분들을 이해하고 직면할 때 변화가 오거든요. 제가 이제 얘기하는 어떤 불안정 애착을 어떻게 해소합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하잖아요. 안정적으로 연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지. 안정적으로 연기하기, 그리고 안전 기지를 찾기, 이제 뭐 그런 것들 몇 가지가 있잖아요. 그 안정적으로 연기를 하려면 내가 불안정한 걸 알아야 되잖아요. 내가 불안정한 행동을 한다는 걸 인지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내가 어, 아, 불안정하구나. 아, 내가 지금 불안 애착이구나. 내가 혼란 애착이구나. 이걸 깨닫고, 아, 이 행동이 그래서 나오는구나. 내가 지금 순간적으로 회피하려는, 도망가려는 마음이 나올 때, 아, 내가 사람 상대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 게 아니구나. 아, 이거는 내가 지금 회피적인 성향이 나한테 시키는 거구나. 그거를 깨닫고 그거에 저항할 수 있어야 돼. 순간적으로는 못할 수 있겠지. 순간적으로는 거기에 따라서 그래 잘 가 해놓고 아차 싶겠지. 그때 아 잠깐 잠깐 내가 방금 내가 한 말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회피가 했어 라고 말하고 그거에 대해서 상대랑 다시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즉각적인 반응이 바뀌진 않아요. 머리 뇌에서 즉각적인 반응 자체가 바뀌는 건 상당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내가 일단 아 그런 순간적으로 그런 반응이 나오는구나는 일단 깨달아야지. 연기는 당연히 어렵지. 어렵지만 그게 이제 하다 보면 나를 변화시켜주는 방법이기도 하죠. 영숙 씨가 멀어지고 나서야 후회하는 스타일인데 실은 그 후회 자체를 한다고 말하지 않을 거예요. 어, 나는 후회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할 거야. 왜냐면 내가 다 이유가 있어서 그랬다고 스스로가 이제 합리화를 해버리니까. 근데 이제 조금 더 영숙 씨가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걸 또 인정하고 내 욕망이 무언가에 좀 집중을 하면 조금 더 원하는 삶 방향으로 가겠지. 어쨌건 이거는 지금 우리의 무의식을 발견한 부분이고, 아까 물어보셨던 영숙은 어떻게 자기 내면과 직면할 수 있나요? 내가 영숙 같은 사람을 어떻게 직면할 수 있나요에 대한 그 답 중에 하나예요. 그 부분은 한번 여러분들이 이 이거를 한번 그려보셔도 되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보고 싶다 그러면 책을 보시면서 쭉 따라가시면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